10년 넘게 등이 가려워서 연고만 발랐는데 결국 췌장암 말기 진단을 받으셨어요. 52세 박민수님이 제게 하신 말씀입니다. 많은 분들이 가려움은 그냥 피부 문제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제가 30년간 가려움과 내장질환 연관성을 연구하면서 발견한 충격적인 사실은 특정 부위 가려움이 죽음을 예고하는 마지막 신호일 수 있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년간 가려움과 내장질환의 연관성을 연구해온 김현우 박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등이 가렵거나 다리가 가려워서 그냥 긁고 넘어가신 적 말이에요. 대부분 건조한 날씨 때문이겠거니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시잖아요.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연구하면서 만났던 환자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생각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68세 이순자님은 몇 달 동안 손바닥과 발바닥이 가렵다고 하셨어요. 처음엔 그냥 보습제나 발라보라고 했는데 계속 심해지더니 결국 간경화 진단을 받으셨거든요. 다행히 초기에 발견해서 지금은 잘 관리하고 계시지만 가려움을 그냥 넘겼더라면 어떻게 됐을지 아찔합니다. 또 다른 분은 55세 정민호님인데요. 등 윗부분이 계속 가렵다고 하시면서도 그냥 스트레스 때문인 줄 알고 몇 년을 버티셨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다며 응급실에 가셨는데 심장질환이 발견됐습니다. 등의 가려움이 심장에서 보내는 신호였던 거죠. 이런 일들이 결코 드문 일이 아닙니다. 제가 30년간 연구하면서 확인한 건데 특정 부위의 지속적인 가려움은 몸속 장기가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일 수 있어요. 특히 손발, 등, 상부, 정강이 이 세 부위는 절대 가볍게 넘기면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가려움증을 단순한 피부 문제로만 보시는데 사실 우리 몸은 정말 정교한 시스템이거든요. 간이나 신장, 심장에 문제가 생기면 특정 신경을 통해 피부로 신호를 보내요. 그게 바로 가려움으로 나타나는 거죠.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시지 않으면 가장 중요한 조기 발견법을 놓치게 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 위험한 가려움 부위 세 곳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위험한 첫 번째 부위부터 말씀드릴게요. 바로 손바닥과 발바닥이 동시에 가려운 경우입니다. 손바닥과 발바닥이 함께 가렵다면 이건 절대 그냥 넘기시면 안 돼요. 이런 증상은 간 기능에 심각한 이상이 생겼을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신호거든요. 간에서 담즙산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면 혈액 속에 담즙산이 쌓이게 되는데 이게 손바닥과 발바닥의 특수한 신경을 자극해서 견딜 수 없는 가려움을 만들어내요. 실제로 미국 간 연구재단에서 발표한 보고서를 보면 자가면역성 간 질환 환자의 70%가 손발 가려움을 첫 증상으로 겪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정확한 신호인지 아시겠죠? 제가 상담했던 58세 김정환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김정환님은 회사 임원이셨는데 회의 중에도 손바닥과 발바닥이 너무 가려워서 계속 긁으셨대요. 처음엔 스트레스 때문인 줄 알고 그냥 참으셨는데 밤에는 가려움 때문에 잠을 못 이룰 정도였어요. 다행히 제게 상담을 받으시면서 검사를 해봤더니 간경화 초기로 확인됐습니다. 지금은 생활 습관을 바꾸고 꾸준히 관리해서 많이 좋아지셨어요. 만약 여러분도 손바닥과 발바닥이 2주 이상 동시에 가렵다면 반드시 간 기능 검사를 받아보세요. 특히 밤에 가려움이 심해진다면 더욱 의심해 봐야 합니다. 보습제를 발라서 잠시 완화되더라도 근본 원인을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부위는 등 상부, 특히 어깨뼈 사이 부분입니다. 등 윗부분, 날개뼈 사이가 계속 가렵다면 이것도 결코 가볍게 넘기면 안 됩니다. 이 부위는 폐와 심장으로 가는 신경들이 지나가는 곳이거든요. 폐나 심장에 문제가 생기면 이 신경들을 통해 등으로 신호가 전달돼요. 일본의 한 대학병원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 원인을 알 수 없는 상부 등 가려움으로 찾아온 환자 중 20%에서 폐나 심장 질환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신호인지 보여주는 연구 결과죠. 45세 이수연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수연님은 등에 마치 벌레가 기어다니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하셨어요. 처음엔 신경성이겠거니 하고 넘기셨는데 점점 심해지더니 가끔 숨이 차는 증상까지 나타났어요. 걱정이 돼서 검사를 받아보니 폐암 초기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다행히 일찍 발견해서 수술 후 완치되셨어요. 만약 등 가려움을 그냥 넘겼더라면 어떻게 됐을지 정말 아찔합니다. 등 가려움의 패턴도 중요해요. 운동한 후에 가려움이 심해진다면 심장 쪽을 의심해 봐야 하고 누워있거나 밤에 가려움이 심해진다면 폐 기능을 확인해 봐야 합니다.
단순히 피부 문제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언제 가려움이 심해지는지 패턴을 꼭 기록해 보세요. 세 번째로 반드시 주의해야 할 부위는 정강이와 발목 주변입니다. 다리 아래쪽, 특히 정강이와 발목 부분이 지속적으로 가렵다면 신장 기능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신장이 제 기능을 못하면 몸속에 요독이라는 독성 물질이 쌓이게 되는데 이게 피부를 자극해서 가려움을 일으켜요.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통계를 보면 정말 충격적인 사실이 나와 있어요. 인공투석을 받는 환자들 대부분이 투석을 시작하기 몇 년 전부터 다리 가려움을 겪었다는 겁니다. 신장이 서서히 망가지면서 보내는 신호를 놓친 거죠. 제가 만났던 35세 윤선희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윤선희님은 직장 일이 바빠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는데 다리가 가려운 것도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생각하셨어요. 몇 년 동안 그냥 참고 지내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온몸이 붓기 시작했어요. 급하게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니 신장 기능이 20%밖에 남지 않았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리 가려움과 함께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면 더욱 주의하세요. 소변에 거품이 많이 생기거나 다리가 자주 붓거나 밤에 소변을 자주 보게 된다면 바로 신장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특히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해요. 이렇게 손발, 등, 상부, 다리 이 세 부위의 가려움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몸속 중요한 장기들이 보내는 절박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런 위험한 신호들을 놓치지 않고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생활 속 관리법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가려움 신호 조기 발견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걸 333 법칙이라고 부르는데요. 첫 번째 3은 3주입니다. 같은 부위가 3주 이상 계속 가렵다면 반드시 원인을 찾아야 한다는 뜻이에요. 일반적인 피부 가려움은 보통 일주일에서 2주 정도면 자연스럽게 사라지거든요. 하지만 3주 이상 지속된다면 몸속에서 뭔가 신호를 보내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3은 위험 부위 세 곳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손발, 등, 상부, 다리 이 세 곳 중 어느 한 곳이라도 해당된다면 더욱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해요. 이 부위들은 내장 기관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신경이 지나가는 곳이라서 초기 신호가 가장 먼저 나타나거든요. 세 번째 3은 세 가지 기본 검사입니다. 혈액 검사로 간 기능과 염증 수치를 확인하고, 소변 검사로 신장 기능을 점검하고, 복부 초음파로 내장 기관의 상태를 살펴보는 거예요. 이 세 가지만 제대로 해도 대부분의 위험 신호를 잡아낼 수 있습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가려움 일기를 작성하는 거예요. 언제, 어디가, 얼마나 가려운지 매일 기록해 보세요. 예를 들어서 오전에는 괜찮다가 오후에 심해진다든지 식사 후에 가려움이 증가한다든지 이런 패턴들이 의외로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어요. 실제로 62세 박철수님은 가려움 일기를 쓰시면서 술을 마신 다음 날 손바닥이 더 가렵다는 걸 발견하셨어요. 그래서 검사를 받아보니 지방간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고 금주와 함께 관리를 시작해서 지금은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건 물 섭취입니다. 하루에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의 물을 마시는 게 좋은데 특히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물 한 잔은 간과 신장 기능을 돕는 데 정말 효과적이에요. 하지만 신장 질환이 이미 있으신 분들은 수분 제한이 필요할 수 있으니까 개인 상황에 맞춰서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물을 마실 때는 벌컥벌컥 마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드세요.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시면 오히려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여러분은 평소에 물을 얼마나 자주 드시나요? 갈증을 느끼기 전에 미리미리 마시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수면 습관도 정말 중요해요. 밤 11시 이전에 주무시는 게 간 회복에 가장 좋은 시간대예요. 간은 밤에 해독 작업을 하는데 늦게 자면 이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가려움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조명을 줄이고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세요. 특히 목과 어깨를 부드럽게 돌려주면 등 상부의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가려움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요즘 몇 시쯤 주무시나요? 늦은 시간까지 스마트폰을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것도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서 가려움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식습관 관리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술, 커피, 매운 음식은 가려움을 악화시키는 대표적인 요인들이에요. 반대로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류와 녹색 채소들은 염증을 줄여서 가려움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과식이나 야식은 간에 큰 부담을 주니까 피하시는 게 좋고 하루 한 끼는 채소 위주로 드셔보세요. 브로콜리, 시금치, 당근 같은 채소들에는 간 해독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여러분은 어떤 음식을 먹으면 몸이 더 가려우신가요? 이런 것들도 꼭 기록해 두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스트레스 관리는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부분이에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증가하면 몸속 염증이 늘어나서 가려움이 더 심해져요. 무리한 운동보다는 깊은 호흡이나 명상이 더 효과적입니다. 하루에 5분만이라도 조용한 곳에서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 코로 4초 동안 들이마시고 4초 동안 참았다가 4초 동안 입으로 내쉬는 걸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런 간단한 호흡법만으로도 스트레스가 많이 줄어들고 가려움도 완화될 수 있어요. 오늘 하루 스트레스는 어떻게 푸셨나요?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를 그냥 참고 넘기시는데 이게 쌓이고 쌓이면 결국 몸으로 신호가 나타나게 됩니다. 가려움도 그런 신호 중 하나일 수 있으니까 평소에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어요. 아무리 생활 습관을 잘 관리해도 조기 발견을 위해서는 정기검진이 필수거든요. 특히 가족력이 있거나 위험 요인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이제 이런 모든 관리법들을 종합해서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각 부위별 가려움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언제 응급 상황으로 봐야 하는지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손바닥과 발바닥 가려움이 있을 때는 우선 간 건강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이런 증상과 함께 소변색이 진해지거나 눈 흰자위가 노랗게 변하거나 쉽게 피로해진다면 더욱 주의해야 해요. 특히 음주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나 간염 병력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셔야 합니다. 제가 상담했던 53세 최영미님은 손발이 가려우면서 소변이 콜라색처럼 진해졌는데도 며칠 더 참으셨어요. 다행히 늦지 않게 검사를 받으셔서 간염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며칠 더 늦었다면 정말 위험할 뻔했어요. 간 건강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금주가 중요하고 기름진 음식을 줄이셔야 해요. 대신 홍삼이나 밀크시슬 같은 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자연식품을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진단을 받는 거예요. 등 상부 가려움의 경우에는 심장과 폐 건강을 체크해 봐야 합니다. 특히 계단을 오르거나 빠르게 걸을 때 숨이 차면서 등이 더 가렵다면 심장 쪽을 의심해 봐야 해요. 반대로 기침이 오래 지속되면서 등이 가렵다면 폐 기능을 확인해 봐야 합니다. 48세 김대성님은 등이 가려우면서 가슴이 답답한 증상이 있었는데 처음엔 스트레스성이라고 생각하셨어요. 하지만 검사 결과 관상동맥에 문제가 있어서 스텐트 시술을 받으셨습니다. 등의 가려움이 심장에서 보내는 신호였던 거죠. 심장과 폐 건강을 위해서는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이 중요해요. 하루 30분씩 빠르게 걷기만 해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담배를 피우시는 분들은 반드시 금연하셔야 하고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외출을 자제하시는 게 좋아요. 다리 가려움이 있을 때는 신장 기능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특히 밤에 가려움이 심해지거나 다리가 자주 붓거나 소변에 거품이 많다면 신장 검사를 받아보세요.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해요. 61세 장현숙님은 다리 가려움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온몸이 붓기 시작했어요. 급하게 병원에 가니 만성 신부전이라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다행히 투석까지는 가지 않고 약물 치료와 생활 관리로 조절하고 계세요. 신장 건강을 위해서는 짠 음식을 줄이고 적절한 수분 섭취를 해야 해요. 단백질 섭취도 적당히 조절하시는 게 좋고 혈압과 혈당 관리도 철저히 하셔야 합니다. 이제 응급 상황을 판단하는 기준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첫째, 가려움과 함께 숨이 차거나 가슴이 아프다면 심장 응급 상황일 수 있어요. 둘째, 가려움과 함께 의식이 흐려지거나 극심한 피로감이 든다면 간 기능에 심각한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셋째, 가려움과 함께 소변이 거의 나오지 않거나 온몸이 심하게 붓는다면 신장 응급 상황일 수 있어요. 또한 가려움이 갑자기 극심해지면서 참을 수 없을 정도라면 이것도 몸에서 보내는 강력한 경고 신호이니까 즉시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평소 관리법도 중요한데 매일 같은 시간에 몸무게를 재보세요. 하루에 1kg 이상 늘어나면 부종이 생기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혈압도 정기적으로 체크하시고 가려움 정도를 10점 만점으로 매일 기록해 보세요. 식사할 때는 나트륨 섭취를 하루 2g 이하로 제한하시고 가공식품은 피하세요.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드시되 신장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칼륨이 많은 과일은 주의하셔야 해요. 운동은 무리하지 마시고 본인 체력에 맞게 하세요. 심장이나 신장에 문제가 있으시면 운동 전에 꼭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가족력도 중요한 요소예요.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 중에 간, 심장, 신장 질환이 있으셨다면 더욱 주의 깊게 관찰하셔야 합니다. 유전적 요인이 있으면 같은 증상이라도 더 빨리 진행될 수 있거든요. 정기 검진 주기도 개인에 따라 달라져야 해요. 위험 요인이 없으시면 1년에 한 번, 위험 요인이 있으시면 6개월에 한 번, 이미 질환이 있으시면 석 달에 한 번은 검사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이 모든 내용을 정리해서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동안 가려움에 숨겨진 위험 신호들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었는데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신 잘못된 상식은 가려움은 그냥 피부가 건조해서 생기는 일시적인 증상이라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올바른 관리는 가려움의 부위와 지속기간, 그리고 동반 증상들을 꼼꼼히 관찰하는 것이에요. 가볍게 넘기면 간경화, 심장질환, 심부전 같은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지만 조기에 발견하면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충분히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특히 손바닥과 발바닥의 동시 가려움 등 상부의 지속적인 가려움, 정강이와 발목의 만성 가려움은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되는 위험 신호들이에요. 30년간 연구하면서 제가 가장 안타까웠던 건 조금만 더 일찍 관심을 가지고 확인했더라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었던 일들을 너무 많이 봤다는 거예요. 가려움이라는 작은 신호를 놓쳐서 큰 병으로 발전한 경우들 말이에요. 오늘 당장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린다면 바로 가려움 일기를 시작하는 겁니다. 작은 수첩이나 스마트폰 메모장에 언제, 어디가, 얼마나 가려운지 매일 기록해 보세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333 법칙을 꼭 기억하세요. 3주 이상 같은 부위가 가렵다면 손발등 상부다리 이 세 위험 부위 중 하나라면 혈액, 소변, 복부 초음파 세 가지 기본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평소 생활 습관도 중요해요. 충분한 수분 섭취, 밤 11시 이전 취침, 금주와 금연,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 이 5가지만 잘 지켜도 대부분의 위험을 예방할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소변 색깔로 알아보는 죽음의 신호 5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콜라색 소변이 나타날 때의 위험성과 대처법에 대해 말씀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게 아니라 작은 신호들을 무시하면서 서서히 나빠지는 거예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여러분과 가족들의 건강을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고 싶어요. 혹시 지금도 무심코 긁고만 계신 부위가 있으신가요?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댓글로 나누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담과 궁금한 점들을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